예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오늘 요 수백 년 된 이 고로쇠나무에서 몇백 년 동안 간직한 이 첫 수액을 채취하러 한번 산에 올랐습니다. 예전부터 이 고로쇠 수액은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 그 말이 구전으로 전해지는데, 사실 이게 뭐 죽은 사람이 뭐 살아, 살아나시겠습니까만은 그만큼 기력 회복에 좋다는 그런 의미일 겁니다. 아, 아마 이끼가 그닥하고, 이 참, 이 수백 년 된 나무에서 처음 채취된 이 수액은 연로하신 노인분이나 오랜 병환으로 병석에 계신 분이나 그런 분들에게 자시면은 반드시 그 효험이 있을 겁니다. 이 고, 고로쇠는 다른 명칭으로 동의어로 골로쇠, 골로수, 우리 사람이 이 척, 뇌, 척추신경 쪽으로 우리가 이 골수가 지나갑니다. 골수 지나가는데 그, 그것도 빼골, 빼골자입니다. 뼈에서 지나가는 수액, 골수, 골로쇠, 골로수, 그 같은 의미일 겁니다. 뼈도 이롭지만은 그 뼈를 통해서 지나가는 그 아주 귀중한 그 인체 생명을 유지하는 근본이 되는 그, 어, 골수나무에 있는 수액이나 그다음에 저 우리 인체에 있는 골수나 다 똑같은 겁니다. 이 나무는 일 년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수액을 빨아 올립니다.
여기 나무에 뭐 지장이 없는 한 이거 뭐 좀 채취해 가지고 또 아픈 분들에게 그 공급하면은 또 좋습니다. 이 뭐, 뭐 자연 보호, 자연 보호 하지만은 자연도 보호해 가면서 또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또 개개인이 행복하기 위해서 병으로, 병과 질병으로부터 또 벗어나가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이런 또 고로쇠 나무에 천공을 해서 조금 무리가 주지 않는 그런 방향에서 채취하면 괜찮습니다. 예. 수행된 이 나무에서 처음 채취되는 수액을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공급해서 저희 저 고생하는 부분도 헛되지 않도록 정성을 다해서 채취해 가지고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늘 그 돈과 돈은 부수적입니다. 살아가면서 돈을 생각하지 않고 항상 건강, 아프신 분들, 그분들 위주로 산행을 하고 또 바른 정신을 가지고 또 약초를 채집해서 공급하는 옳은 약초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지켜봐 주시고 어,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예.